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의 이순남입니다. 기아는 5년 만에 full model change한 2세대 니로를 런칭했습니다. 차 디자인 어떻습니까? 1세대 니로 대비 제원이 증대되었고 Cross Over 스타일 이미지에서 좀 더 SUV다워졌습니다. 저는 괜찮게 보입니다. 한눈에 봐도 아, 이 차 기아의 니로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 사이드 쿼터 부분에 플라스틱으로 액센트를 준 디자인은 과감한 아이디어로 차별화를 잘했다고 보입니다. 새로운 플랫폼으로 최고의 연비를 실현한 점이나 10.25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 동승석 relaxation comfort 시트 등이 사양도 좋고 고급스럽게 보이는 실내 디자인도 괜찮습니다. 제가 니로 2세대를 좋게 평가하면 기아 출신이라 그러는 건 아니야 라고 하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보다는 제가 마케팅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브랜드 방향성을 디자인에 일관되게 유지하면서 경쟁사와 차별을 확실하게 하고 고객 니즈에 부응하는 차를 높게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이오닉과 니로는 동일한 플랫폼으로 개발되었던 것 아시죠? 그런데 이 형제차인 아이오닉과 니로의 운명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니로는 성공해서 2세대로 full model change 했는데 먼저 태어난 현대차의 아이오닉은 국내 시장에서 이미 사라졌고 후계 모델이 없는지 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차량의 운명을 가른 가장 근본적인 요인은 무엇이었는지, 니로는 유럽 시장에서 어느 정도로 대박을 치고 있길래 성공한 차라고 평가를 하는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또한 2세대 니로는 EV6보다도 더 중요한 차가 될 거라는 저희 예측 배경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1세대 니로를 개발할 당시 저는 기아의 해외 마케팅 실장의 직책으로 상품기획본부 연구소와 같이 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을 위한 런칭 전략도 수립했습니다. 아이오닉과 동일 플랫폼을 이용하는 니로는 그저 평범하게 개발되지는 않았습니다. 니로의 상품 전략, 스타일 차별화는 초기 상품 컨셉 수립 단계에서 연구소와 치열하게 다투면서 컨셉을 명확히 하려 했던 기아 마케팅의 고집 때문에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2008년 리먼 쇼크 후 현대차와 기아의 글로벌 판매 대수는 해마다 30만 대 공장 2개 내지 3개 분의 물량만큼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또한 오바마 정권 이후 자동차 배출가스 규제를 강화하는 움직임도 거세지면서 현대차 그룹도 본격적으로 저공해 차를 만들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당시 도요타는 97년에 개발한 하이브리드 차의 수익이 적자에서 흑자로 막 전환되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현대차 기아도 당시 LPG 엔진을 기본으로 한 아반떼 포르테 하이브리드 차를 개발했지만 판매 볼륨의 이슈, 채산상의 이슈도 있어 오래 지속되지는 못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현대기아도 본격적인 하이브리드 차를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연구소의 개발안과 마케팅안이 첨예하게 대립되었습니다. 연구소는 엔지니어의 자존심을 걸고 토요타 프리우스의 연비를 능가하는 목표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최고의 연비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차량 경량화와 공기저항 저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전고가 낮은 승용차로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토요타의 프리우스와 비슷한 승용 해치백 스타일이 되었습니다. 연구소는 여기에 수익성에 우선을 두어 초기 투자를 최소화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아직 미래가 불투명한 상태에서 현대차, 기아가 각각 다른 차를 개발하게 되면 투자 리스크가 크니 한 차종만 개발하여 개발 효율도 올리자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은 프리우스와 같은 해치백을 하나 만들어 프론트와 리어의 플라스틱 부품 정도의 디자인만 차별화하는 소위 A body, B body 타입으로 현대와 기아가 각각 운영하는 안이었습니다. 최근 토요타와 스바루가 공동 개발한 토요타의 BZ4X와 스바루의 솔테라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대차 마케팅은 이 연구소의 안을 받아들였지만 저는 이 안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의 브랜드 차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시장 진입이 역사도 짧았고 기아의 브랜드 또한 낮은 상황이었습니다. 현대차가 영업 마케팅 예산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한 모델을 가지고 둘이 나누어 팔았을 때 기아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현대차가 기아의 카니발을 앙뚜라지라는 이름으로 미국에서 판매했습니다만 실패했던 일도 있었기 때문에 연구소안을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그 대신 기아는 시장에서 크게 성장하고 있던 SUV segment로 진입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현대 아이오닉과 확실하게 차별화할 수 있고 시장성이 있기 때문에 A body, B body 운영안보다 더 공격적인 판매 계획도 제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연구소에서는 다시 SUV로 만들게 되면 연비도 제대로 나오지 않고 차량 원가도 올라가는데 기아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냐고 걱정했습니다. 마케팅에서는 일정 부분 의견을 받아들여 SUV보다는 CUV에 가까운 스타일로 컨셉을 수정했습니다. 어쨌든 CUV로 하기 위해서는 타이어와 휠 하우징 부위의 cladding 등 약 40만원 정도의 원가가 그 당시 추가적으로 올라갔지만 그 인상분은 충분히 판매 가격에 반영할 수 있다고 역제안을 했습니다. 마케팅의 안을 어느 정도 이해해 주는 것처럼 보였지만 중역들 간의 협의체에서 완전한 합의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연구소 사람들은 팩트와 숫자를 중요하게 보고 문제에 분석적으로 접근하는 좌뇌형 방식의 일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마케팅은 인식을 다루는 일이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케터에게 어떤 상황의 팩트, 사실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실과 부합할 수도 있고 부합하지도 않을 수도 있는 소비자들의 의식입니다.
그런데 인식이란 객관적으로 측정하고 계량화해서 숫자로 표현하기가 매우 곤란합니다. 결국 마케팅 분야 사람들은 우내영의 직관적이고 통합적인 생각에 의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의견이 충돌되는 것입니다. 물론 연구소 사람들도 인식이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현실이 인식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믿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면 좋은 제품, 경쟁사보다 우위에는 성능, 연비라면 잘 팔릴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들은 현실이 바뀌면 인식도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마케팅 분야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현실을 바꾸는 것은 간단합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이 인식을 바꾸는 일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 인식을 바꾸기 위한 상품적 접근을 연구소에 제안한 것입니다. 결국 개발하는 연구소, 상품기획본부 그리고 현대차 기아 부회장이 참석한 회의에서 결정하는 것으로 되었습니다. 다행히 기아에는 상품개발, 마케팅, 영업에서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은 부회장이 있었습니다. 그의 풍부한 경험과 미래를 내다보는 탁월한 식견으로 회의 참석자들을 설득하면서 기아의 오늘의 니로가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소에서는 장담한 대로 프리우스 연비를 능가하는 아이오닉 하이브리드차를 개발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시장에서의 판매는 연구소의 바람대로 되지 못했습니다. 토요타 프리우스 판매는 감소해 왔지만 여전히 하이브리드 이미지를 선점한 효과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니로는 소형 SUV가 붐이 불면서 꾸준하게 팔리고 있으며 전기차도 작년 9,000대 정도를 판매하면서 전기차 탑10에 들어갔습니다. 국내 시장에서 아이오닉의 판매 부진은 판매 중지로 연결되었고 이 자리를 대신하기 위하여 코나 차량의 하이브리드 전기차 사양을 추가해야만 했습니다. 국내 시장만을 보면 니로의 존재감은 그다지 크지 않은 편이지만 티볼리, 셀토스, 코나 등 소형 SUV 강세에도 니로의 판매는 연 2만 대선을 유지해왔습니다. 유럽 시장에서의 니로의 선전은 아주 두드러집니다. 전기차 라인업이 없는 프리우스는 유럽에서 존재감이 사라지고 있고 아이오닉의 판매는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니로는 라이프 사이클이 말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런칭 이후 매년 판매 기록을 경신해왔습니다. 차라는 상품은 보통 5, 6년의 라이프 사이클 기간 동안 판매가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하여 중간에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를 한 이후 full model change를 합니다. 그래서 대개는 모델 말기에 판매가 크게 떨어지는 것이 보통입니다만 니로의 21년 판매는 런칭 후 8만 9천 대의 최대의 판매를 기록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니로의 판매를 견인한 것은 니로 EV였습니다. 유럽에서는 폭스바겐 디젤게이트 이후 디젤차를 멀리하는 풍조가 가속되어 왔습니다. 탈탄소 트렌드에 맞추어 독일 등 주요 국가들은 전기차 구입 시 보조금 지급을 하다 보니 저가격의 전기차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니로 전체 판매 중 전기차의 비중은 20년 44.3%에서 21년 53%로 확대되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은 20년에 테슬라의 모델 3, 폭스바겐 ID3, 푸조 E208, 아우디 e-tron 등을, 21년에는 테슬라의 모델 Y, 폭스바겐 ID4, 스코다의 에니악, 다시아의 스프링 등을 경쟁적으로 출시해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니로는 21년 유럽 전기차 판매에서 당당 5위를 차지했습니다. 차별화된 CUV 스타일, 넓은 실내 공간과 화물 공간을 갖추었습니다. 배터리를 두 가지 사양으로 대응할 수 있고 WLTP 기준 455km를 주행할 수 있는 점도 성공의 요인이 되어 왔습니다. 유럽은 다른 시장과는 달리 sub compact 및 컴팩트급의 소형차 판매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특히 B segment에 해당하는 small SUV와 C segment인 compact SUV 판매는 계속 증가세에 있습니다. 니로는 아무래도 B세그와 C세그 중간에 위치해 있고 EV6는 C price seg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EV6는 경쟁차도 쟁쟁한 가운데 작년 9월에 출시되었지만 아이오닉 5와 함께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차종은 2022년 유럽 GOTY finalist에도 올라있어 분위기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그러나 이 급에는 폭스바겐 그룹이 견제가 매우 심할 것이고 테슬라의 모델 Y의 공세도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코나와 함께 니로 EV 시장은 현대 기아차가 구축한 시장이라고 할 수 있고 그만큼 선점해온 이미지도 좋습니다. 이 segment의 차들은 내연기관 플랫폼을 전용하여 전기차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경쟁차는 푸조 E2008 정도가 있습니다. 니로는 이번 full model change로 차격이 훨씬 커졌고 배터리 용량, 항속거리도 개선될 것이라 당분간 경쟁자들이 따라오기 어려울 것입니다. 미국에서도 훨씬 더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전기차는 바이든을 지지했던 주의 주요 도시에서 76% 이상 팔리고 있습니다. 니로의 전기차의 항속거리는 짧은 편이지만 구입 시 지원이 많은 주를 중심으로 출퇴근 등 단거리 용도로는 확대된 제원과 매력적인 스타일로 충분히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충분히 판매 증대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후배들이 잘 만들어낸 니로 2세대 차를 보면서 엔지니어와 마케터 간의 고민에 대해서 생각해봤고 EV6보다도 potential이 더 클 수 있다고 예상해봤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현대 기아차의 신차에서 발생하고 있는 초기 품질 문제, 이 차에는 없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